만약에 그렇게 연봉이 높은데 정서가 좀 무딘 사람은 자기 기준을 함께 성취하고 달성해줄 파트너를 원할 것 같아.
음,
뭔가 이제 내 마음 알아줘 하면서도 같이 나아가면 상관없는데 도저히 못하겠다고 너가 너무 차가워 이렇게 되면서 자기가 생각했던 그 달성이 좌절될 때, 지연될 때 갈등이 크게 일어날 것 같거든? 그래서 나는 만약에 이 여자분이 감정적이긴 하지만 같이 조율하면서 성장해 나가보자.
음.
뭔가 같이 도전적인 사람이라면은 똑같은 F여도 좀 만나봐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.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관계 내에서 같은 목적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는 힘이 있는 사람은 그래도 좀 잘 만날 수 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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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런 이야기인 것 같네.
맞아, 맞아.
그거를 일단 먼저 인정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우리가 처음에 이야기한 것처럼 그 이 두 가지를 다 가진 사람은 정말 극히 찾기 어렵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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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